예, 시작합니다. 자, 첫 페이지는 메인 화면입니다. 얘를 누르면 현재 여기 있는 시트명을 읽어오고 이 항목을 클릭하고 이 시트 이동 버튼 누르면 해당 시트로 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선 자, 메인 화면인데 이 시트에 대한 이름 쭉 읽으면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장중 특징주, 그 장중에 특징주에 대한 내용을 뉴스로 나오는 거죠. 기사로 나오는 걸 얘기하는 거고, 관심 종목은 제가 관심 종목을 등록을 해서 그에 대해서 장중에 확인하는 거고요. 환율은 뭐 USD, 엔화, 뭐 유로화를 볼 수 있게 일자별로 한 90일에서 100일 정도. 환율 전체는 뭐냐면 USD, 엔화, 뭐 원화, 유로화, 그 다음에 위엔화, 뭐 등 한 번에 볼 수 있게, 전체를 볼 수 있게. 그리고 이 급등 top 10은 뭐냐면 장중에 급등으로 이제 나오는 종목들에 대해 보는 거고, 이 부분은 코스피 and 코스닥, 즉 코스닥의 추이, 코스피의 추이를 볼 수 있는 거고, 미국 증시는 말 그대로 미국 증시에 대해서 뭐 100일 동안에 대한 추세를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시간의 급등주는 말 그대로 장이 끝난 다음에 시간외로 급등하는 종목을 파악을 해서 다음 날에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해서 확인하는 거고요. 거래량 상위는 장중에 거래량이 많은 순으로 순위별로 나타내는 거고, 거래량 급증은 전일 대비 거래량이 많이 급증한 것에 대해서 보여주는 거고, 급등 테마주 알파는 뭐냐면 이것도 아까 여기 있는 좀 틀리구나 이거는. 말 그대로 테마, 급등되는 테마에서 보는 거고, 이 테마에 대한 세부 종목을 볼 수 있는 게 이거고, 장중 상승 종목, 장중에 상승한 종목, 장중에 하락하는 종목들은 순위별로 나타내는 거고, 그 다음에 업종, 그 뭐 게임주, 뭐 그 다음에 뭐 의약주, 뭐 전기전자 이런 업종에 대한 거, 그 업종에 대한 상세, 그 다음에 이거는 전체 업종은 다음 거, 이거는 그렇죠. 그리고 이게 급등주 다음 거고, 얘랑 얘랑 좀 틀리죠. 이거 다음 그건 알파에 대한 거고, 그 다음에 장중 상승 종목, 이거는 아마 숨기면 돼 있을 거고, 이 업종에 대한 전체 아마 그걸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름을 조금 바꿀게요. 업종이라기보다는 업종 마스터에 대한 업종 시세라고 봐야겠죠. 그래서 이거는 업종 시세고, 요거는 마스터에 대한 종목, 요게 업종 다음 마스터에 대한 종목이죠. 자, 메인 누르고 다시, 자, 하나씩 보죠. 그러면 자, 요거 누르고 저기 누르면, 자, 이거는 장중 특징주입니다. 딱 눌러보면 장중의 뉴스를 쭉 보여주는 겁니다. 이거는 어디냐? 바로 네이버에 있는 뉴스의 장중 특징주를 볼 수 있는, 요걸 누르고 이 뉴스에 이걸 누르고 보면 이렇게 나오겠죠. 나라셀 지금 현재 뉴스입니다. 삼성전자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이거 뉴스를 클릭하면 이렇게 뭐 나라셀라 이렇게 볼 수 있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뉴스 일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메인으로 다시 가고, 그럼 관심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관심 종목을 보면 이 왼쪽에 있는 A열이 내가 등록한 거고, 그거를 등록한 다음에 누르면 해당 이 관심 종목에 대한 현재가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죠. 6월 2일 기준으로 지금 현재 등락률이 쭉 나오고, 이거는 내린샷으로 자동으로 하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놈에 대한 뭐 거래량이나 뭐 이렇게 기타 등등 정보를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뉴스는 다음 뉴스, 차트, 뭐 그 다음에 네이버 뉴스 토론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다음 뉴스를 딱 누르면 다음에 이 신라젠에 대한 뉴스를 볼 수 있고요. 아까 신라젠에 대한 뉴스를 볼 수가 있고, 신라젠에 대한, 자, 네이버 뉴스를 보면 딱 누르면 공시죠. 이거는 공시, 뉴스 공시, 이거를 볼 수 있고요. 네이버의 토론을 누르면 네이버의 토론을 볼 수가 있겠죠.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차트도 볼 수 있고요. 자, 차트 한번 눌러볼까요? 차트 누르면 신라젠의 차트를 좀 볼 수가 있겠죠. 신라젠의 차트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볼 수가 있고, 그 다음 메인 다시 가고, 이제 환율을 보면 환율은 말 그대로 뭐 USD에 대한 환율이 일자별로 나오는 거고, 조회를 누르면 자, 6월 2일 날짜에 310원에서 끝났네요. 추세는 이렇게 흘러가고 있고, 눌러서 뭐 엔화를 본다 누르면 엔화에 대한 이렇게 환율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환율 전체 눌러볼게요. 전체를 하면 환율 전체를 딱 누르면 일자별로 환율을 볼 수가 있습니다. USD, 엔화, 위안화, 유로, 독일 이렇게 파운드까지 쭉 추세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급등, 뭐 메인 다시 갈까요? 아니면 여기서 바로 보죠 그냥. 아, 메인 가자 그래도. Top 10 같은 경우는 눌러보면, 예, 다시 급등주 눌러보면 다음에 있는 이 급등주 이거를 여기 보여주는 거라 보면 됩니다. 등락률을 나타내고 있죠. 1위부터 10위까지를 여기 이거 똑같은 내용이고, 다시 메인에서 코스닥 코스피 눌러보면 코스닥 코스피에 대한 추세를 볼 수가 있네요. 6월 2일 날은 코스피는 올랐고 코스닥도 올랐네. 둘 다 꽤 많이 올랐네. 6월 2일 날 코스피가. 오늘이 금요일 날 메인 다시 가고 미증시 눌러서 눌러보면 미증시가 지금 금요일 날 다우는 2% 올랐고, 그 다음에 나스닥 1.6 이렇게 올랐나? 한번 볼까요? 보면 증시 해외 2.12, 1.07 올랐네요. 꽤 많이 올랐네요. 생각보다 S&P는 더 올랐고 많이 올랐네요. 금요일날. 그리고 시간외 보면 말 그대로 시간외 급등한 주를 누르고 자동 sort하게 되어 있습니다. 코스닥과 코스피 관계없이 sort하게 되어 있고, 지금 보면 자, 뭐 몇 개 있네요. 뭐 알파 니치도 있고 뭐 몇 가지 있는데 특징주를 보고 다음날 어떻게 투자할지에 대해서 할 수 있겠죠. 뭐 종가도 나오고 등락률 나오고, 이 부분은 시간의 상승 하락 요 부분을 보면 된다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가서 시간, 그 다음에 거래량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거래량에 대한 걸 얘도 sort를 합니다. Sort를 해서 거래량 대비 많은 것 중에서 등락률로 내림차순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상위, 거래량 상위, 나타낸 거죠. 지금 보면 거래량이 상당히 많죠. 이렇게 많은 걸 알 수 있죠. 거래량이 많은데 실제적으로 얘가 얘보다 거래량이 많은데 왜 얘 밑에 있냐? 등락률 때문에, 등락률 때문에. 그래서 등락률이 거래량 많은 것 중에 등락률로 내림 찬스를 한 겁니다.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 급등주. 거래량 급등은 전일 대비 오른 거라서 잘 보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급등 별로고, 그 다음에 급등주 알파. 이제 알파 사이트에 있는 그 테마를 줘야 하는 겁니다. 보면 얘는 sort는 안 돼 있고 순서기 때문에, 급등 순서기 때문에 sort는 안 해놓고 볼 수 있고, 추미애 뭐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네요. 이걸 볼 수 있는 거고요. 이거는 한번 눌러볼까요? 아, 이건 눌러서 의미 없고, 이거는 알파 사이트에 들어가면 테마를 볼 수 있겠죠. 볼까요? 여기서 테마가 어디서 봐. 이거에서 테마가 있을 텐데, 제일바이오 추미애, 테마가 있어요. 테마가 어디 갔지? 거래 투자자, 테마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딘지 기억이 안 나네. 지수, 종목, 여기구나. 이거네, 이거. 여기 발굴의 테마 종목, 이 종목을 나타내는 거죠. 요렇게 되겠죠. 요게 요걸 나타낸다고 보시면 되고, 네, 됐습니다. 그리고 여행 가고, 그 다음에 얘는 여기에 대한 세부 데이터를 보는 거고, 자, 아까 여기서 이 테마에 대한 거고, 이게 누르면 이 테마에 대한 쭉 내용이 나오고, 아, 이건 오류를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요. sort가 돼야 되는데 조금 이상이 있네. 이거는 확인해 보겠습니다. 괜찮았는데 메인 가고, 그 다음에 상승 종목, 장중 상승 종목 확인할 수 있고, 이 상승 종목에 대한 저기 뭐 등락률, 거래 내용하고 차트, 뉴스, 토론까지 자동으로 갈 수 있게 만들어져 있고요. 장중 하락은 장중 하락인 거, 그리고 장중 하락인 것들에 대해서 볼 수 있게 sort를 자동으로 해서 하한가, 저가 매수 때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업종, 네이버 업종 시세인데, 업종이라는 얘기는 뭐 판매업체, 전기, 뭐 철강 이런 거를 볼 수 있는 거고, 이 업종이 나오고 판매업체 뭐 이런 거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업종에 대한 시세 종목별 한번 눌러볼까요? 오래 걸려서 눌러보자. 뭐 쭉 걸립니다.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판매업체별로 업종별로 종목을 해둬서 편할 수 있게, 예를 들어서 판매업체다, 큐렉스다, 큐렉스 이렇게 돼 있고요. 요렇게 이거는 저기 네이버에 있는 거를 끌고 와서 볼 수 있고, 이 종목에 대해서 클릭하면 이 종목의 상세 내역을 볼 수 있고, 뭐 토론이나 이런 것들을 연결할 수도 있지만 뉴스도 연결할 수 있지만 우선은 안 했습니다. 추후에 뭐 연결할 수 있으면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아직까지는 하진 않고요. 좀 이제 요게 완료가 되면 끝난 겁니다. 끝난 겁니다. 이게. 그러면 업종별로 쭉 나오죠. 제가 가지고 있는 게임주가 있으니까 게임주 한번 볼까요? 게임 엔터 있네요. 눌러보면 이게 쭉 sort가 자동 됐기 때문에 게임주 중에서 올랐던 게 뭐 이런 거 넷마블 좀 올랐고요. W게임즈 올랐고, W게임즈가 아주 뭐 많이 떨어졌네. 어쨌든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업종 시세별, 이 다음 겁니다. 요거는 네이버 거, 얘는 다음 거. 그래서 요 항목 대해서 요 업종 요 섹터 이거를 볼 수 있는 거고요. 얘도 자동 sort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타 4.4, 철강 3.01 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업종 테마에 대한 거, 테마별 대장주 이겁니다. 눌러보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메인, 이거는 숨겨져 있습니다. 숨겨진 건 빼고요. 뭐 이거 한번 볼까요? 이거 업종별 마스터 종목 조회 한번 들어가 보죠. 뭐 이 마스터 이 다음 거에 대한 이 업종에 대한 상세 정보를 볼 수 있는 건 다음 겁니다. 네이버 게 아니고 뭐 그렇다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완료가 끝나면 끝난 겁니다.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